민간인들이 머물고 있는 평범한 숙박업소였습니다. 이곳에 쏟아진 군과 경찰의 무차별 총격 세례. 그런데. 경찰을 도왔던 증인은 삽시간에 용의자로 둔갑하고 있었습니다. 대체 그날 그곳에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인종 갈등이 극에 달했던 1960년대 미국 철없는 소녀의 순진한 호기심마저 테러 위협으로 간주되고, 고작 식료품을 훔신주로 거리에서 사살돼야 하는 인권 말살의 무법천지 이것은 가상의 픽션이 아닌 디렉터 스컷 오늘의 영화 디트로이트의 실화입니다 지난 2014년 미국 미주리주 퍼거슨시에서 10대 흑인 소년이 경찰에게 사살된 비극이 있었죠 대규모 흑인 공기를 낳은 이 사건에서 1967년 디트로이트 폭동을 떠올린 이가 있었으니 허트로코와 제로 다크서티의 거장 캐슬린 비글로 감독인데요. 그녀는 질문합니다. 50년 전과 지금 세상은 얼마나 달라졌느냐고 말이죠. 경찰의 인종차별의 폭발. 디트로이트 전역이 저항의 불길이 휩싸인 지도 사흘째. 절도범에게 발표한 과잉 진압은 경찰 내에서도 논란이 일죠. 무엇이 잘못인지도 알지 oh, 못하는 you. 경관 필리 그런데 법자를 다시 현장에 투입하는 기막힌 처분이 또 다른 참사의 방아쇠가 될 줄은 몰랐던 그 시각 사설 경비원인 멜비는 도심 상가로 출동을 준비합니다. 은편오늘은이드보은이리가이끄는이 사람은 이사이 데뷔를 앞둔 날인데. 집회를 금지하는 경찰에 의해 첫 공연의 꿈은물거품이 되고 말죠. 그저 노래 부르는 게 좋았을 뿐. 사태의 심각성은 도통 알지 못했던 레리와 친구들 근데 그때 군중의 분노는 무관심한 동족에게까지 향하고 결국 멤버들과 뿔뿔이 흩어진 채 상가 인근의 모텔로 일단 몸을 피하는데 인종 간 갈등으로 어지러운 세상에서 인종을 넘어선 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레리. 흑인과 백인은 화장실조차 함께 쓸수 없었던 시대. 편견 없이 레리 일행과 어울리는 그녀들. 오히려 다른 흑인들이 경기의 눈길을 거두지 못하던 그때. 백인 아가씨의 순진한 <laughs> <숨진> 한마디와 <laughs> 기가 찬다는 흑인 청년의 돌발 행동, <laughs> 이곳이 첫 번째 드래프트 스콧입니다. 60년대 흑인 인권 운동에선 크게 두 개의 노선이 대립했습니다. 하나는 말코맥스의 주도로 유혈투쟁도 불사하는 입장 권총을 든 사내는 이를 대변하는 반면 사랑을 노래하는 레리는 비폭력투쟁을 주장한 마틴 우터킹 목사의 입장에 가깝죠. 요컨대 감독은 이 작은 모텔 방에서조차 당시의 사회상과 이념적 갈등을 담아내는 비범한 연출을 보여줍니다. 흥부를 못 살긴 탓인지 총든 사내의 엄포는 어느새 위험 수위를 넘기고 있었으니 g 소사. 빨릴틈도 없이 벌어진 총격 사고. 근데 No, <laughs> 이런 장난감 총이었군요 <laughs> 누군가에겐 장난일지 몰라도 모집놈 옆에서 벼락 맞을까 레리 일행은 다른 곳으로 자리를 옮기는데 <laughs> 장난은 일절만 해야 했습니다 <웃음> <웃음> 억눌렸던 분노와 호승심이 쏘아올린 공포탄 허나 초 긴장 상태의 군과 경찰에게 가장 두려워하던 악몽의 신호탄이었습니다. 과잉 진압 경찰관 필립은 물론 예, 경비원 멜빈도 이곳에 집결한 그 순간 세이버! 명확한 사태 파악도 없이 뒷발치듯 퍼붓는 5인 사격 네. 그리고. 복비 풀린 공권력은 끝내 물만난 고기마냥 총질을 멈추지 않습니다. 잘못에 대한 반성은커녕 용의주도하지 못했다는 사실이 더 후회스러웠던 걸까? 자신의 총탄에 죽어가는 이를 방치하는 것도 모자라 교활하게 폭도로 조작하는 필립. 게다가 그저 안전한 곳에서 보호하려던 것뿐이었건만. 백인 여성들과 흑인 남성이 한 방에 있는 모습은 마침내 경찰의 난폭함에 기름을 붓고 말죠 한발 늦게 이곳에 들어선 멜빈 모텔은 이미 테러의 근거지로 탈바꿈한 뒤였습니다 다 장난감 총이었다고 해봤자 믿어줄리 만무하고 보인 사격을 인정할 수 없는 경찰의 압박은 더욱 악랄해지기 시작하는데 stand 잠시나마 이 광기를 멈출 중재자는 멜빈 밖에 없었죠 you know <웃음> <Start>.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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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두 번째 디렉터 스컷이 시작됩니다 난데없이 기도를 강요하는 경찰. 이것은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한때 종교가 노예제도와 인종차별을 정당화하는데 악용됐던 과거를 상기시키는 것. 말하자면 악덕경찰 필립은 흑인들을 여전히 노예로 여기는 셈이 남편. 두 번째는 기도의 대상이 신이 아니라 생사 여탈권을 준 자신이라는 의미. 사회적 약자들에게 마치 신인듯 굴림하는 무소불위의 공권력을 미워서 한 장면인 것이죠. 이렇다 할 증거도 없이 계속되는 경찰 권력의 황포는 어느덧 제어블능의상태이은 그때 알겠 e t r o i t PD s going nuts in t h e t h a s n correct. I got the civil rights. 를 목격한 자들마저 차마 못본척 시선을 돌리는 사이, 일촉즉발의 사태는 끝내 끓는 점을 돌파하고만 증오의 중심에서 외친 사랑과 스스로 신이 된 공권력. 이것이 디트로이트의 디렉터 스컷이었습니다.